청명한 가을날입니다. 오늘 소개할 술은 우리나라 백주 마니아들한테도 가장 친근하고 익숙한 연태고량주입니다. 그 전에 과연 우리나라에서 백주 소비량은 어느 정도 될까요? 이천십팔 년도 통계에 따르면은 우리나라 전체 주류 시장에서 중국 백주가 차지하는 소비량은 칠 퍼센트라고 나와 있습니다. 당연히 소주, 막걸리, 뭐 맥주 등등 좋은 술들이 우리나라에 많다 보니까 이 도수 높은 중국 백주가 차지하는 입지가 그렇게 좁을 수밖에 없겠죠. 말이 나온 김에 중국 백주 이야기를 좀 더 많은 데로 퍼뜨리기 위한 이 유튜브에 공감하시면은, 그리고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은 화면 아래에 구독 글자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적어도 한 오백 명을 확보하는 것이 제 목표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나라 주류시장에서 백주가 차지하는 비중이 칠 퍼센트라 그랬죠. 그 칠 퍼센트 백주 시장에서 단연 선두에 나선 있는 백주가 바로 연태고량주입니다. 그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백주시 시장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연태고량주 한 종이 차지하고 있다고 해요. 이 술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는 이십 년이 채 안 됩니다. 이천삼 년도부터 수입이 됐으니까요. 그 짧은 기간에도 불구하고 폭발적인 인기를 모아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값이 싸고 맛이 좋고 뭐 그런 이유겠죠. 수입회사에 따르면은 이천십팔 년도 한 해 총 영업 매출액이 백육십팔억 원이었고 영업이익이 십오억 원이었으며 해마다 삼십 퍼센트씩 그것이 증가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가지로 따져봐야 되겠습니다. 하나는 연태지방의 어느 특정 회사에서 나오는 연태고량주, 그리고 그 밖에 연태지역과 그 이외의 지역에서 나오는 숱한 연태고량주, 이렇게 나뉘어질 수 있어요. 어떤 의미에서 연태고량주는 특정 회사의 특정, 어, 상표가 아니고 연태지방에서 생산되는 모든 고량주에 대한 일반 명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산동 연태 양주회사라고 하는 그 술회사에서 나오는 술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이 술입니다. 술 이름을, 술 이름을 자세히 보십시오. 연태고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꽃자에다가 양은 술빚을 양자입니다. 이건 절대 양으로 발음이 되질 않아요. 때문에 이 술 이름은 우리 즉 우리가 중식당에서 가장 자주 만나는 이 술의 이름은 연태고량주가 아니고 연태고양주라고 해야 마땅합니다. 중국 이름으로는 군양입니다. 옌타이 군양입니다. 말이 나온 김에 연태라는 요 태자를 간체로 써서 그런데 우리가 뭐 강원도 의상대 할 때 그 대자입니다. 때문에 이 수, 지명 이름도 연태라고 하는 것보다 원래는 연대였겠죠. 옌타이는 연대라고 발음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이 옌타이, 연태라고 하니까 저도 편의상 연태로 따라가겠습니다. 연대가 뭐냐? 지명 이름은 조선시대 우리나라에서도 저 해안가나 섬에, 남해 특히 그 외적들이 다가오나라는 걸 살피기 위해 가지고 대를 높은 데다가 설치를 해요. 그래서 적선이 보이면 거기서 연기를 피워 올립니다. 그것을 연대라 그래요. 연대에서 연기를 피워 올리는 것을 보고 육지의 봉, 봉화대에서, 봉수대에서 그것을 받아갖고 바톤 터치하는 겁니다. 정보를. 연대 고양주, 정확한 이름은 그렇게 됩니다. 지금 이게 일반 명사라 그랬죠. 지금 요 옆에 있는 술은 산동 공부주방 집단, 공부과저하고 또 달라요. 이름만 유사할 뿐이고, 거기서도 연태란, 연태고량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있는데, 이, 이 회사는 연태지방에서 수천리 떨어진 곡부에 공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태라고 붙이고 있어요. 왜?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한국으로 수출하기 위해서 이런 이름을 붙여놓고 있습니다. 우선 한잔 해볼까요? 요게 삼십사 도, 요게 삼십팔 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예, 짜르르하게 그냥, 아, 빈속으로 들어가네요. 금세 이 술방울들이 어느 소설가 표현대로 하면은 술방울들이 저마다 창을 하나씩 쥐고 위벅을 찔러대면서 혈관을 타고 올라온다, 뭐 그런 표현도 있는데 그럴싸합니다. 그러면 연태 이 고량주가 왜 한국 사람들한테 특히 인기가 있을까요? 산동지방 사람들이 원래 산동기질이라 그러는 게 있습니다. 술과 고기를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 오히려 높은 도수보다는 낮은 도수의 술을 택하는 경우가 있고 향이 짙은 걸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보통, 어, 농향형 담화주라 그럽니다. 담백하고 우아한 그런 느낌을 준다 해서 어, 농향형 담화술들이 산동인들한테 최고 인기인데 이 술들이 다 그런 것을 표방하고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짙은 향을 별로 아직 익숙하지 않습니다. 중국 농향형 술 중에서도. 그래서 이, 어, 연태고량주처럼 깔끔한 거, 그러면서 도수도 아주 너무 겁나게 높지도 않고, 그리고 소주보다는 강렬하고, 어, 이런 술을 찾다 보니 저절로, 어, 이런 술로 관심이 모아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연태고량주는 지금 뭐 여러 군데 마트니 같은 데서도 판매하고 있죠. 이 술의 가격이 일반 마트 같은 경우에 제가 알기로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팔천 원 정도까지 그 정도가 되고 거래되고 있고, 중식당에서는 뭐 삼만 원부터 뭐 육만 원까지 받는 경우도 제가 봤습니다. 중국 현지 가격에 비하면은 턱없이 비싼 가격이죠. 지금 연태 고량주가 중국 현지, 산동 현지에서는 최하가 한 이십이 위안, 삼천 얼마 정도에서부터 시작해서 백 원을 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대중주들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소주값하고도 다를 바 없어요. 그런데 그것이 한국에 오면은 세 배, 뭐 다섯 배, 열 배도 되고 그러는 겁니다. 제가 연태 회사를 찾아가 가지고 그 시설들을 둘러보고 하는 데서도 거기 안내하는 분들이 제일 신경 쓰는 게 뭐 다른 건 다 뭐 자기들이 자랑 섞여서 선전하는데, 제가 가격 형성에 대해서 이 술은 중국의 시장에서 얼마 합니까 하는 그런 질문에 대해서는 갑자기 얼굴이 굳어지고 대답을 안 한 경우도 봤습니다. 음.
그만큼 이 연태 회사에서는 한국 시장이 아주 중요한 시장입니다. 거기 현지 신문에서도 늘 나오는 것이 한국인들의 열렬한 지지와 인기를 모으고 있는 연태고량주 뭐 이런, 어, 선전들이 그대로, 어, 벽보로도 붙어 있고 광고에도 나오고 그러고 합니다. 그 깨끗한 맛, 그리고 향이 짙지 아니함, 거칠지 아니하고 부드러움, 요런 것이 우리나라 사람 입맛에 딱 맞아 떨어졌다라고 말씀드렸죠. 물론 지금 연태 고량주 큰 회사들에서는 두 가지로 생산을 합니다. 하나는 중국인들을 상대로 한 중국 시장용 연태고량주를 만들고, 또 한편 한국 시장을 겨냥한 한국인들 소비자 입맛에 맞춘 술들을 생산해서 수출하고 이러고 합니다. 때문에 연태고량주 술병에 한글이 써져 있는 경우도 봤을 겁니다. 그러나 뭐니 뭐니 해도 가격이겠죠. 중국 술이 좋은 줄 알면서도 우리가 쉽게 다가가지 못하는 것은 그 가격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나마 가격을 최대한 낮춘 것이 바로 연태고량주죠. 이 가격을 어떻게 해서 이렇게 낮출 수 있었느냐, 여기에 산동 연태인들의 지혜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백주를 만들 적에는 수수를 주원료로 하고 거기 누룩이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일반의 좋은 술들은 누룩을 만들 때 보리, 밀 등을 이용합니다. 거기에다가 누룩균을 자연으로 배장해서 투입합니다. 술들 경우에는 수수 원료보다 누룩이 더 많이 들어가는 술들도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누룩값이 비싸니까 자연 술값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연태고량주는 누룩을 <clears throat> 밀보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밀기울을 사용해요. 밀기울 누룩. 그걸 부곡이라 그럽니다. 밀기울 부자예요. 부곡. 그걸로 만드는데 누룩균도 자연 배양을 하지 않고 인공으로 접종시킵니다. 균을. 거기다가 부족하면 효모균들까지 집어넣어 버려요. 어. 때문에 빠른 시간 안에 누룩을 만들고, 그리고 그것을 투입하면은 술의 생산 주기도 빨라지고, 그리고 노동력은 줄어들고, 술의 산출량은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증가시킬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니까 술값을 확 다운시킬 수가 있었던 겁니다. 양식 부족 문제까지 일거에 해결한 이 획기적인 술 빚는 방법, 그것을 중국 산업계에서는 연태 양조 조작법이라고 그럽니다. 이 기술에 관한 것은 책으로도 나와 있는데 그것이 중국 전역에 퍼져가지고 현재는 중국의 대부분의 술 회사들이 중저가 술을 만들 적에는 이 부곡 양조법, 밀기울 사용의 연태 조작법을 사용합니다. 천구백삼십 년에 이 방법이 처음 알려졌는데 그것이 현대에서는 거의 주류를 이루고 있다. 그 덕에 중국, 어, 서민 대중들이 아주 저렴하게 백주를 마실 수 있게 됐다 하는 긍정적인 면이 있겠죠. 중국 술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면은 백주, 황주, 홍주로 분류합니다. 백주는 곧 배갈이고, 황주는 제가 말했던 약주, 보건주들을 황주라 그럽니다. 약이 투입된 것, 황주. 그리고 홍주가 있습니다. 포도주를 중국에서는 홍주라고 합니다. 중국의 제일 대형 포도주 회사가 어느 거냐 하면은 보통 산동에 있는 이 연태에 있는 장유 포도주 회사를 손꼽습니다. 포도주와 황주로 대형 기업이 된 그런 회사인데, 이 회사에서는 백주 시장에 대한 그 지대한 관심으로 천구백구십팔 년 이 연태, 에, 고향주 술회사를 병합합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가 가장 한국에서 자주 만날 수 있는 이 연태 고향주는 바로 장유그룹 산하 백주회사다. 모 기업은 포도주 회사입니다. 거기서 나오는 술이다. 그리고 이런 술들은 고양이 아니고 고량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고량주와 고향주로 구분되겠죠. 회사에 따라서. 어. 또 한잔 해보고요.
이 회사를 만든 이가 임소정이라는 분인데, 이 연태 양조 조작법을 통해 갖고 백주 산업을 혁명적으로 바꿔 놓았기 때문에 모즈동, 저우언라이, 덩샤오평 등 이럴 때마다 국가 최고 지도자는 나라의 큰 행사에서 이 양반을 귀빈석에 앉혀놓고 자랑하곤 하곤 했습니다. 지금은 정기선도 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인천에서 옌타이까지 하루에 한 번 여객선이 왔다 갔다 하죠. 그만큼 한국 사람들이 많이 찾아가는 곳도 바로 옌타이입니다. 제가 찾아갔을 때는 마침 아, 지독한 기침 감기 때문에 고생을 하던 때였어요. 그래서 주막한산격으로 술공장을 둘러보고 바로 앞, 앞에 나오니까 그 근처에 때마침 한국 순대국밥집이 있습니다. 반가운 김에 식욕도 없던 차에 거기 가서 맛있게 순대를, 순대국밥을 먹으면서 이술 한잔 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다시 여행길이 열려서 산동을 여행하실 적에 연태고량주를 만나면 마치 만나 이웃을 만난 것 같은 반가운 마음이 들죠. 그죠? 어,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그리고 도수는 낮지만은 싱겁지 않고, 어, 그리고 달고 부드러운 이 술을 마시면서 여정을 건강하게 끝낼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감사합니다.